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억특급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정부의 정책 수혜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북경협주 알아보기에 앞서서 최근 뉴스 몇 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트럼프가 일으킨 위기 해소가 이 대통령의 최우선 과제다 해서 지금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 앞세워 북한과 한국에 불리한 거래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한국이 필수 불가결한 파트너임을 트럼프에 설득해야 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북한이 지금 부각이 됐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 북한이 뭐 공산주의 체제에 우리나라와는 좀 거리가 먼 그런 국가이긴 하지만 또 지하자원이라든지 또 러시아나 중국하고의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또 괜찮은 게 있거든요. 특히나 북한 같은 경우는 개발이 거의 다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북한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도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일단 미국이 한국과 북한의 불리한, 그렇지만 자기한테는 유리한 그런 협정을 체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이재명 시대 전단 확성기 멈춰 긴장 완화 나선다 해서 구일구 복원도 추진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죠. 일단 뉴스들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은 대북 정책이 조만간에 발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 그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지난 정부의 그렇죠, 강경 적대 일변의 대북 정책이 남북관계 악화와 한반도 긴장 고조의 원인이라는 인식을 보였다. 요거죠. 제 생각에도 이 부분을 약간 부연 설명해 드리자면 자꾸 북한에 공격하려고 하고 자꾸 험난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북한이 하지도 않은 짓을 북한한테 뒤집어 씌우고 이런 짓보다는 남과 북이, 그쵸, 남과 북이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주고받으면서 주고받으면서 점진적으로는 통일에 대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북한을 달래줘야 할 때지 북한을 뭐 두드려 패고 북한을 자꾸 압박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특히나 미국도 북한을 압박하는데 우리나라도 북한을 압박하면 북한이 러시아나 중국과 손을 잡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햇볕 정책 그런 비슷한 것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북한 한국 대선 첫 보도, 리재명이 이십일 대 대통령 <laughs> 당선이다 라고 해서 북한이 처음으로 리재명에 대해서 당선됐다라는 뉴스를 내보냈다라는 거죠. 북한이 일단 한국 뉴스를 거의 취급도 안 하다가 이렇게 한국 대통령의 이런 새로운 취임을 뉴스로 내보냈다라는 것은 북한도 어쩌면 한국과 우호적인 그런 관계를 맺고 싶어 하는 것은 아닌지라는 의구심이 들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대북주들 한번 살펴볼까요? 대북주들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일단 인디에프, 아이고 제가 오늘 인디에프 방송하려고 <laughs> 아, 자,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인디에프 방송하려고 오늘 지금 영상 준비에 이, 이 시기에 준비를 했는데 와, 튀어 올랐습니다. 이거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방송 준비를 하려면요, 한 이삼십 분 전에는 준비를 해서 이런저런 뉴스들 보고 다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방송하고 있는 도중에 이렇게 인디에프 튀어 올라서 일단 인디에프는 배제하겠습니다. 인디에프뿐만 아니라 여러분 많은 종목들이 대북주들이 아직 안 오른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찍어드린 영상 중에 히든 종목이 인디에프였다라는 거 여러분 잘 <laughs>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튀어오르곤 합니다. 뭐 이미 지금 이슈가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종목들은 한 방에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되죠. 그러면 대북주 중에 인디에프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현대엘리베이터. 네, 현대엘리베이터도 지금 오르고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조비 이미 올랐고요. 그쵸? 남해화학, 그렇죠. 이미 올랐죠. 그리고 또 신원. 자, 아직 별로 안 올랐습니다. 신원 아직 안 올랐기 때문에 자, 최근 수급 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최근 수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대북주 지금 단타하실 분들은 이 영상 올라가자마자 요 신원을 한번 더 노려보시라. 물론 이 종목이 오늘 이렇게 빵 튀어버리면 저도 방법은 없습니다만 아직 덜 오는 그런 대북주 중에 신원도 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난티, 뭐 대아티아이 있겠죠. 아난티도 한번 볼까요? 아난티도 아직 덜 올랐습니다. 괜찮고요. 대아티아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뭐 갑자기 팍 튀건 아니니까, 그쵸? 그리고 경농, 경농도 이미 좀 올랐지만 아직은 괜찮다. 아직은 괜찮다. 많이 오른 거 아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외국인이 많이 샀죠. 외국인이 많이 샀고 지금 기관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경농도 대북주로 여러분이 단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다 다음 종목 자, 일신석재도 튀었죠. 네, 일신석재도 튀었죠. 요거 종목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히든 종목이라고 대북주 어제 영상이었나요? <laughs> 거기에 올렸던 일신석재가 예, 오늘 튀었습니다. 보시면 잠시만요. 제가 왜 튀었는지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편집자님 이 부분 동영상 요거 요거 지워주세요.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 요 보시면 그쵸? 외국인 누적 수급 이거 이거 이천이백사십 원짜리 어제 영상이었죠. 이 히든 종목 어제 이렇게 종목명 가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이거 외국인이 물량을 모아놨기 때문에 조만간 튄다 라고 했던 종목 이천이백사십 원짜리 어저께. 요게 뭐였습니까? <laughs> 요게 여러분, 요게 바로 일신석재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튑니다. 제가 여러분께 종목을 언급드리면 요런 종목들 무조건 튀어요. 제가 단기적으로 튈 종목 잘 잡아내는데 도사입니다. 여러분 백억 특급이 영상 찍어주면 무조건 관심 종목 해놓으시고 아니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어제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종목명 없는 남북경협 해가지고 이렇게 차트 올려드렸죠. 자, 보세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뭐 일신 보이십니까? <laughs> 일신. 어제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 차트를 보여드렸죠. 이 차트가 바로 일신 차트였습니다. 일신석재 차트였습니다, 여러분. 일신석재, 그쵸? 월봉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하루 만에. 어제 찍은 영상이 오늘 튀어 오른다. 자, 월봉 보시면 똑같잖아요. 그죠? 방금 차트 똑같잖아요. 그쵸? 이렇게 백억 특급이 여러분께 언급드리는 종목 잘 살펴보십시오. 조만간에 튑니다. 저 요거 잘 잡아내는 도사입니다. 뭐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언급드리면 튑니다. 아우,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튀어버리니까 너무나 아쉽네요, 여러분께. 일단 대북주 중에 신원은 아직 안 튀었지만 일신석재 튀었다. 조심. 자, 그러면 덜 오른 종목을 봐야겠죠. 그 다음에 아난티 아직 덜 올랐다, 괜찮다. 그 다음에 일성건설은 아직, 아직입니다. 아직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외국인이 좀 들어와 있네요. 일성건설도 여러분, 일성건설도 분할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일단 들어와 있어요. 지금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차트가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요 역배열 차트가 정배열로 돌아서는 그 타이밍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바닥은 언제까지 끌어내릴지는 모르니까 여기에서 무턱대고 하시지 마시고, 자, 지금 여기에서 한번 사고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 또 한번 사고 이런 식으로 하거나, 그게 아니면 이렇게 샀다 이렇게 하락 멈추고 이렇게 돌리는 자리 이런 데서 한번 사가지고 슈팅 나오면 먹고 나오고 그런 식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때마다 여러분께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서 제가 영상에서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것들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면 여러분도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삼 일 만에 단타 급등 종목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찍어드리거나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리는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대북 관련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백억 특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